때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새롭게 시작할 게임을 찾던 타라는 한창 이벤트 중인 로스트아크를 추천받게 되고 언제나처럼 딜러로 캐릭터를 만들려고 하지만 비싼 세팅 비용과 처음 접하는 레이드 형식의 보스로 인하여 고민 끝에 홀리나이트로 로아에 입문하게 된다.
이전에 하드 발탄으로 레이드를 맛봤지만 높은 템 레벨로 인하여 죽을 일이 별로 없어서 선생님들과 함께 바로 노칸을 맛보러 왔습니다. 역시 아무리 영상을 많이 본다고 해도 막상 들어오면 짤 패턴은 기억이 안 나서 맞으면서 배우게 되네요. 첫 기믹에서는 창에 들어가기 전에 보호막을 줘야 한다는 것만 기억나서 그대로 첫 데스를 기록하였습니다. 이후에도 물에 빠지거나 석화가 되는 등 맞으면서 여러 기믹을 배우게 되고 그렇게 이 관문 클리어와 함께 전투 레벨 육십에 도달합니다. 그리고 예상외로 삼 관문은 어려워 보이는 석상 기믹도 한 번에 넘기고 발악 패턴도 히든 웨이로 넘기면서 저의 첫 노칸 try는 한 시간 컷으로 마무리됩니다.
이제 더 넓은 세상으로 나가.
이어서 다음 try는 선생님들과 함께 하얀결로 왔는데 공략으로 볼 때는 노칸보다 쉬워 보였지만 자꾸 머리 위에 있는 눈을 못 보거나 달리기 패턴에서 제대로 피하지 못해서 일 관문에서 가장 리트가 많이 났습니다. 그 와중에 품질만큼은 높아서 잘 죽지도 않네요. 그렇게 하얀결도 여러 패턴에 맞으면서 배운 끝에 일 관문을 클리어하였습니다. 이어서 하얀결에서 가장 재밌다는 레이저와 함께 이 관문을 시작합니다. 이 관문에 와서도 구체 버프를 못 받아서 죽거나 스페이스 타이밍을 못 맞춰서 죽거나 무력에 늦어서 죽는 등 다양한 패턴을 맞으면서 배우고 결국 마지막 기믹까지 넘기면서 이 관문 클리어에 성공합니다. 드디어 마지막 삼 관문인 라우리엘의 시작입니다. 삼 관문에서는 첫 기믹 때 서포터나 탱커가 어그로를 끌어서 외곽의 구체를 부수도록 유도해야 한다던데 당연하게도 실패했습니다.
라우리엘의 힘이 강해지고 있어. 저 결정체에서 뭔가가 느...
하지만 이번에도 노칸 삼 관문처럼 의외로 큰 기믹들은 전부 한 번에 넘기면서 하얀결 첫 try도 한 시간 만에 끝이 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선생님들의 도움으로 레이드를 성공한 모코코는 시간이 지나 반숙팟을 다니기 시작하였고 첫 try 때 못했던 플레이들도 하나둘씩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결정체가 빛을 흡수.
레이드에 성공하자 이어서 내시를 채우기 시작한 모코코는 그렇게 천육백을 달성하게 됩니다.
그렇게 새롭게 try할 레이드를 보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재미없다. 아무리 품질을 올리고 아무리 템 레벨을 올려도 다음 레이드에 도전할 수 있는 입장권이 생길 뿐 내가 얼마나 성장했는지 체감할 수 없기 때문에 뭔가 키우는 맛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슈모익으로 지정해서 지원도 많이 받았고 품질이나 각인 세팅 등도 전부 끝냈지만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법. 저는 슈모익이 끝난 이 시점에서 본캐를 변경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렇게 돌고 돌아 새로운 본캐로는 요즘 핫하다는 수라 브레이커로 결정하였습니다. 이번에는 슈모익 없이 키워야 하는 만큼 성장 속도는 느리겠지만 그래도 이번에는 성장 체감이 확실할 것 같네요. 금손분들 덕분에 이제는 커마도 딸칵 한 번으로 끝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네요. 그동안 모아둔 아이템과 함께 패스권을 구매하여 브레이커를 천오백이십 레벨까지 올리고 이어서 천오백사십 레벨까지 추가로 강화하여 각인과 팔찌까지 맞춰주었습니다. 보석은 칠멸홍 세팅에 가장 중요한 수라만 십멸을 구매하였고 이 보석들을 전부 십멸홍으로 바꾸는 것이 저희 목표입니다. 아직 데미지는 약하지만 확실히 딜러가 재밌는 것 같네요. 브레이커 아바타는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창고 캐릭터의 오 주년 아바타 상자가 남아있는 것을 발견하고 브레이커에게 사용하였습니다. 이전에 받은 전합은 홀라에 사용해서 브레이커도 전합을 구매해야 하는데 이번 브레이커 전합이 별로기도 하고 당장 필요한 건 아니라 브레이커 전합은 다음 시즌에 구매할 예정입니다. 브레이커는 템 레벨이 낮아서 노양깨를 다니고 있습니다. 엠브이피에는 홀라로도 나와봤지만 메인 자리에 나와본 건 이번이 처음인 것 같네요. 특수장비 중에서 나침반하고 부적은 있지만 마지막 하나는 증명의 전장이라는 피브이피 컨텐츠를 통해 얻을 수 있다고 해서 로엔을 시작으로 피브이피의 맛을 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시 세구빛을 위한 카드를 모으고 영지 레벨을 올리며 수집형 포인트를 모으면서 모코코는 오늘도 조금씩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의 계획을 말씀드리자면 슈모익으로 만든 혼란은 세팅도 전부 되어 있고 원래는 본캐로 계속 키울 예정이었기 때문에 큐브 티켓을 전부 받아둔 상태라 나중에 천육백십 레벨까지만 올려서 오금제 큐브를 돌릴 생각이고 barrack들은 천오백이십 레벨에서 더 강화하지 않고 저 상태로 사용하다가 나중에 슈모익을 통해 더 높은 레벨의 barrack이 생기면 로팡맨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현재 세구비친 전선팩을 포함해 열네 장이 남은 상황이고 영지 레벨을 올리면서 브레이커가 사용할 전설팩도 만들어 두었습니다. 저는 알피지에서 내실을 채우는 것을 가장 좋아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번 슈모익 기간 동안 가장 많이 플레이한 것이 바로 내실 모으기입니다. 수집형 포인트는 현재 거심, 오르골, 세계수 세 개를 졸업한 상황이고 미술품은 홀라에 있는 오금제 티켓을 사용하면 될 것 같고 선마와 오페별은 매일 도전하고 있습니다. 모험물은 항협을 하면서 재화가 생길 때마다 판매하는 건 구매하고 있는데 아마도 가장 마지막에 졸업할 것 같고 징표는 호감도 아이템이 없어서 매일 감정 표현과 연주로 조금씩 호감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모코코는 수집하기 편해서 제일 먼저 시작한 내실이라 비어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조만간 다시 채울 생각인데 한 번에 졸업은 못할 것 같네요. 룬 역시 필요한 룬은 전설과 영웅으로 모두 모아두었고 품질도 혼돌이 생길 때마다 돌려서 전원 보품으로 만들어 두었고 유일하게 목걸이만 파란색인데 목걸이가 매물도 없고 가격도 비싸서 그냥 대충 지금 목걸이로 계속 사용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이번 슈모익으로 로아를 시작한 모코코는 네 barrack을 만들고 수집형 포인트를 팔십오 퍼센트 정도 완료하였으며 앞으로는 슈모익으로 건너뛴 하위 레이드를 try하여 barrack으로도 골드를 수급할 예정입니다. 로아가 레이드를 제외하면 할 게 별로 없다고 하던데 저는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할 게 많았던 것 같네요. 지금까지 모코코의 슈모익 후 근황이었습니다. 감사콩.